이틀만 지나면 설 연휴입니다. 내일부터 귀성길에 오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설 연휴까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비 소식이 자주 들어 있습니다. 김효승 기자입니다.
지난 월요일 절기 대한이 큰 추위 없이 지나갔습니다. 올 겨울은 동장군이 물러갔다는 말도 나옵니다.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2도 아래로 떨어지는 날이 한파일로 기록되는데 수원을 비롯한 수도권 일대와 대전, 청주에서도 올겨울 한파가 하루도 없었습니다. 설 연휴까지 포근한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수도권 일대의 기온은 평년보다 4도에서 11도 높을 거란 전망입니다. 설 연휴 내내 포근한 날씨 속에 맑은 하늘은 보기 어렵겠습니다. 목요일 낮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이어지고 제주도 산지에는 100mm 이상의 강수량 예보도 있습니다. 일부 산간 지역에서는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연휴 동안 구름 많은 날씨가 계속되겠고 연휴 마지막 날인 월요일엔 또다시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도권 기상청은 연휴 기간 밤부터 새벽 사이 비나 눈이 얼어 미끄러운 곳도 있겠다며 귀성길과 귀경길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효승입니다.